저는 이거를 지금 팀들이 어, 많이 해결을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제 블루팀 승률이 압도적으로 높은 이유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볼까 합니다. 솔직히 이걸 메인 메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핫하죠. 티젠 한이 뭐 제가 알기로는 되게 압도적이라고 들었거든요. 솔직히 이거, 이거 한화 티원전도 보시면 지금 블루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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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승이고요. 젠지랑 한화전도 여기서 블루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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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승, 그러니까 다섯 경기 중에서 네 경기가 블루 이겼고, 블루팀 승률이 이런 식으로 예, 오승 영패, 사승 일패, 오승 영패 이런 식으로 십사승 일패 예, 압도적으로 나온 이유가 저는 이 두 팀의 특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꼭 그런 것만도 아닌 게 딱 보시면 블루팀 승률을 딱 봤을 때 승률 데이터를 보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엘피엘 쪽하고 제가 이렇게 같이 뽑아봤는데 엘피엘 쪽은 완전히 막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플레이오프 때는 차이가 확실히 나는데 보시면 엘피엘 정규 시즌 보면은 오히려 레드가 육십 정도로 레드가 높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오프 때 갑자기 블루로 확 치솟는데 이 이유 같은 경우에는 밴 픽을 보면서 어 저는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밴 픽을 보면서 왜 이렇게 됐는지 저의 개인적인 그런 좀 전문적인 지식이나 이런 거를 첨언을 해서 분석해 볼 예정이고, 엘씨케이컵도 보면 거의 육 대 사, 플레이오프도 육 대 사예요. 좀 전에 보셨지만 뭔가 극단적인 이런 블루 사례들을 딱 봤을 때 여기 보면은 한화랑 티원전 경기를 한 먼저 한번 볼게요. 한화랑 티원전 경기. 이제 가장 처음에 나왔던 이제 블루가 다섯 경기 이겼던 그런 게임이거든요. 블루가 보면 제이스 일 픽 가져가고, 그래서 상대팀이 이제 팔긴 조합 뽑으니까 티원이 어 바이 오로라 카이사를 통해서 돌진 조합을 구성했고, 암베사 파이크를 통해서 이제 좀 bottom 주도권으로 발빠르게 파이크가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네, 밴 픽을 구성을 했어요. 근데 한화가 이제 이겼죠. 두 번째 경기 보면 또 티원이 이제 럼블 선pick하고 팔긴 조합 뽑고, 이제 한화 같은 경우에는 좀 어, 이니시 있고 어, 크산테 좋은 픽 가져가고, 그리고 흐웨이로 좀 팔긴 거 그래도 좀 커버 쳐주고 레오나로 좀 씨씨 연계해줄 수 있는 애쉬 레오나 픽 가져가는데, 티원은 블루에서 어쨌든 팔긴 조합에 좀 잘 받아칠 수 있는 어, 그런 조합을 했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 첫 경기도 그렇고 지금 한화전 이 경기도 그렇고 블루팀 공통점이 팔이 길어요. 팔이 길고, 한화 세 번째 경기 보시면 바루스 한화가 가져왔고요. 그리고 세주아니 미스포춘으로 좀 한타 조합, 딸깍 조합 구성했고, 한화는 그 제카 선수가 사일러스 자신, 자신 있으니까 사일러스 나르 선pick하면서 top mid 좋은 픽 가져갔고요. 티원은 멜 뽑아주면서 이제 사일러스 카운터라 생각해서 멜을 뽑아준 것 같고요. 어, 어쨌든 미드가 웬만하면 팔 긴, 팔 긴 거를 되게 선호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러면서 아래에서 이제 이렐리아 뽑아주면서 돌진하지만 이제 르블랑 서포트 나와서 좀 발빠른 서포터. 그러니까 티원은 계속 보면은 좀 발빠른 걸 좀 기반으로 그 인원수적인 그 이득을 좀 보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밴 픽이 나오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다시 티원 블루 케이틀린 카르마로 bottom 주도권 가져가려고 하고, 그리고 bottom 주도권 가져가고 아리 선pick해주면서 메이킹 미드에다가 캐리 정글 딱 뽑아주고, 근데 한화는 반대로 좀 들어가는 돌진 조합에다가 라인전 주도권 안 뺏기려고 코르키 가져가고, 예, 그리고 아트록스 잘하니까 아트록스 가져가고, 어, 한화는 딱 이때도 보시면 그냥 bottom 라인전 주도권 안 뺏기려고 하는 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요즘 지금 보면은 bottom 주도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어떻게든 bottom 주도권을 어, 잡아가지고 서포터 발을 먼저 풀리게 하는 쪽이 게임이 유리해진다, 이런 판단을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오 경기도 보시면 칼리스타 먼저 가져와서 bottom 주도권이죠. 그러니까 결국에 보면은 솔직히 value도 value인데 bottom 주도권에 있어서 저는 이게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칼리스타도 주도권도 주도권인데 드레이븐, 소라카도 얘네한테 이 칼리 레나타한테 주도권을 안 뺏기려고 지금 픽을 저렇게 하는 거거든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어, 근데 이제 한화가 삼 대 이로 승리를 했는데, 여기서 보면 저는 재밌는 데이터 하나 딱 알고 가면 좋은 게, 블루팀 승률이 저는 이 밴 픽적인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저는 이거 이것보다는 저는 요게 더 크다고 생각을 해요. 이 지오엘지지라는 통계 사이트거든요. 자, 이 통계를 보시면은 여러분 되게 신기합니다. 엘씨케이컵 통계거든요. 이게 엘씨케이컵 딱 보시면 첫 용 삼십칠 점 육 블루, 육십이 점 사 레드, 그리고 첫 전령 육십육 점 일, 그리고 삼십삼 점 구 레드. 딱 보이시죠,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지금 메타의 영향이 가장 크다고 봐요. 그러니까 진영적인 거. 그렇죠? 맵 차이죠, 맵 차이. 저는 블루팀 승률이 높은 게 여기 이 데이터로 알 수 있는 게 이 엘씨케이컵만, 엘씨케이컵만 그런 게 아니고 다, 다 그래요. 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메타에서 중요한 건 전령 그리고 유충, 이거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의 밸런스를 좀 낮춰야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전령, 그러니까 유충 쪽에 맵이 블루팀한테 유리하게 되어 있거든요. 부시도 있고 플러스 빠지는 길도 두 개고 큰 벽도 없어요. 근데 레드팀 입장에서는 유충 쪽을 보려면 넘어가야 돼. 예, 벽을 넘어가야 되고 부시도 없어요. 그래서 마치 미드 라인전으로 쳤을 때 지금 블루팀과 레드팀의 차이는 유충 쪽 교전에서 미드 라인전으로 친다면 블루팀 미드가 부시를 끼고 라인전을 하는 것과 같아. 이렇게 보니까 딱 체감이 되시나요? 갑자기 여러분이 미드 라인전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상대팀 미드에 부, 부시가 생겨. 그러니까 원거리 vs 원거리 게임을 하는데 부시가 있으면 답도 없어요, 이게.
이 블루팀 승률이 높은 이유는 저는 밴 픽적인 것보다는 저는 맵적인 거에서 오는 그 이점이 더 크다고 생각해요. 선공권이 있는 거죠. 선공권 플러스 이제 포지션 주도권, 이게 커요. 그래서 이거를 뚫어내려면 그 부시를 뚫어내는 챔피언 플러스 밴 픽적인 카운터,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레드팀 같은 경우에는 결승 밴 픽을 보면 아시겠지만, 자, 이게 일 세트거든요. 일 세트. 그러니까 블루팀 밴 픽에서, 밴 픽에서 어떤 이점을 가지냐 이런 걸 보면 돼. 블루팀에서 가져가는 밴 픽의 이점이 뭐라고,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첫 번째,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가장 큰 게 방향성을 정하는 게 일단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플러스 물론 저는 지금 메타에서 칼리스타란 챔피언이랑 플러스 스카너 이거 두 개 밴 강제되는 것도 복합적으로 작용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쨌든 방향성을 정하는 게 저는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요네 선pick을 하고 이후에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할 건지 정할 수 있다라는 게 저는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해요. 오피ban을 강제하는 것도 있지만 그러니까 선택권은 우리한테 있는 거지. 티어가 예를 들면 제이스랑 요네가 둘 다 살았을 때 요네를 선호하는 팀과 요네를 선호하는 팀이 이렇게 붙었을 때 블루팀 입장에서 이 공통된 카드 있죠. 요네. 이거를 먼저 먹고 방향성을 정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이제 이거를 레드팀에서 어떻게 파괴를 해야 되냐, 이거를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 저는 딱 이제 두 번째로 레드팀에서 이제 이걸 어떻게 파괴를 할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레드팀 입장에서는 장점이 뭐냐면은 보고 카운터를 칠 수 있다야. 이게 가장 큰 장점이야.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충, 유충이 블루팀에서 가장 큰 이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유충 쪽 그런 진영. 근데 이게 되게 복합적인 게 이제 막 칼부 스타트, 플러스 뭐 늑대 스타트 등등 이제 정글 그 루트에 작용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정글 최적화 하려면은 칼부 스타트 하는 쪽이 웬만하면은 더 유리하게 가져가거든요. 그 동선적으로 봤을 때, 레드 버프의 유무나 이런 것도 봤을 때. 근데 이제 가장 큰 장점이 저는 카운터를 칠 수 있다는데, 저는 이거를 지금 팀들이 어 많이 해결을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블루팀 입장에서는 그냥 방향성 정하고 가면 되는 그런 쉬운, 난이도가 쉬워요. 밴 픽의 난이도가. 근데 그 레드팀 입장에서는 그걸 이제 카운터 쳐야 되니까 이제 요구되는 능력치들이 있죠. 첫 번째로 이제 숙련도. 그러니까 이론상으로는 좋지만 상대는 연습된 픽이고 나는 카운터긴 하지만 연습이 안 된 픽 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될 수 있거든요. 카운터를 쳐도. 그래서 저는 숙련도를 올리는 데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점이 되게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심지어 이게 플러스 fearless ban pick이다 보니까 숙련도 위주로 밴 픽을 진행하면 상대 입장에서 숙련도가 없는 카운터 픽이 나와도 실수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저는 그나마 저는 이제 디케이가 이번 시즌 좀 강세를 보였던 이유 중 하나가 저는 전 쇼메이커 선수의 챔프 풀도 있다고 생각해요. 쇼메이커 선수가 이제 되게 챔프 풀을 넓고 다양하게 이런 카운터라는 개념 입장에서 봤을 때 굉장히 유용하다. 그리고 엘피엘도 보시면 도인비 선수가 이제 뭐 미드 리신 뭐 그리고 이제 막 솔직히 전 노틸러스 뭐 럼블 이런 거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레드팀 입장에서. 그러니까 레드팀의 입장은, 레드팀의 이점은 뭐냐면은 제가 밴 픽에서 보면은 되게 아 이거 잘했다 하는 것들 보면은 그 제우스 선수가 잭스 정글로 돌리고 올라프 이런 식으로 그 red ban pick에서의 이점을 잘 활용해야 돼. 그래서 다른 라이너들과 돌릴 수 있는 픽 플러스 숙련도가 받쳐주는 픽, 이게 좀 잘 맞아야 돼. 그러니까 난이도가 높은 거죠. 그래서 완전 완전 최고점의 이론으로 생각, 생각을 하면 red ban pick이 좋을 수 있거든. 근데 지금 이제 선수들의 숙련도나 이런 걸 봤을 때는 변화에 적응하는 단계라고 생각해요. 연습 때도 이제 과감히 이제 다양한 챔피언 써보고 챔프 풀을 넓히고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 카운터 개념을 잘 활용하는 선수들 플러스 돌릴 수 있는 픽들을 활용하는 팀들이 나오면 저는 그 팀이 좀 센세이션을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대표적으로 카르마를 뽑아도 이게 mid, top, 원딜, 서포트 다 돌릴 수 있잖아. 솔직히 막 탈리아도 보면은 미드 플러스 원딜 플러스 정글까지 돌릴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아무리 프로게이머라고 해도 원딜 쪽에서 잘 못해. 근데 이제 되게 두루두루 두루두루 두루 잘 하는 그런 선수들끼리 모여서 대표적으로 저는 그게 이천십구 년도 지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투 같은 막 탑파이크 이천십구 년도 지투에 막 퍽즈 원딜에 그때 되게 센세이션을 좀 일으켰는데, 저는 그런 그런 그때 지투가 지향했던 롤 방식이 딱 지금 피어리스에 적용되면 굉장히 강팀이 될 것 같다. 이게 라는 게 좀 저의 의견이고, 그래서 오늘 좀 총 정리를 해보면 극단적인 이런 그 블루 승률이 높은 사례도 있지만 솔직히 딱 봤을 때는 여기서 아까 승률 데이터가 완전히 막 치우쳐져 있진 않아요. 근데 저는 이게 레드가 난이도가 높은 건 맞는데, 그러니까 난이도의 문제지 저는 충분히 엘피엘 정규 시즌 저런 식으로 블루 사, 레드 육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을 만큼 레드 쪽에서 밴 픽을 잘하면 저는 파괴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면 첫 번째로 블루팀 맵이 가지는 이점, 그러니까 지금 메타에서 유충 플러스 전령이 그만큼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서의 난이도, 블루팀 부시라던가 아니면 지역이라던가 그리고 레드팀에 껴있는 벽, 이런 것들이 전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 피어리스 ban pick, ban pick의 난이도가 높다, 레드팀이.
그러니까 이론상으로는 좋지만 레드팀 입장에서 카운터를 쳤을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숙련도라던가 아니면은 돌릴 수 있는 픽이 제한. 음, 대표적으로 이제 뭐 제우스 선수의 올라프 플러스 피넛 선수의 잭스인데 서로 돌릴 수 있죠. 이거는 이런 식으로 서로 서로 돌릴 수 있는 픽. 이론상으로도 좋지만 서로 돌릴 수 있는 픽. 이런 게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것들이고요. 그리고 이런 의견도 있더라고. 제가 좀 찾아봤는데 블루팀이 게임하기 더 편하다. 이것도 과학적으로 사실이다. 뭐 이런 의견이 있긴 한데 솔직히 저는 막 그렇게까지 완전히 체감이 막 크게 되진 않거든요. 물론 조금 더 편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레드팀도 충분히 적응하면 어 괜찮다. 제 프로게이머급 단계에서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 부분보다는 좀 전에 언급했던 부분들이 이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밸런스적인 문제 플러스 이제 Fearless 숙련도, 밴 픽의 난이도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준비했던 건 일단 여기까지긴 하거든요. 핵심적인 것들만 좀 요약을 해봤고 어떠셨나요? 괜찮으셨나요? 네, 그러면 네, 여러분 갱맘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